봐, 엄청 좋아해. 아주 기를 쓰고 뜯어먹어. 아침에는 감잎 이거, 감잎 두 개. 낮에는 이거 키다리나물 손에 닿는 거 다 뜯어먹고.
이제 다 먹었어.
저 꼭꼭 씹어먹는 거 봐. 그리고 아주 야무지게 씹어먹어. 블루는.
다 먹었어 이제.
소주는 뭐 그냥 꿀꺽꿀꺽이고. 짱아는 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?
왜 안 좋아?
뚱 하고 있어.
나가고 싶어 그러지.
너 올라가고 싶어서 그러지 너?
응.
너 이 층 가, 이 층 몇 번 가봤다고? 요 앞에서? 응? 소주야. 이제 코 자자. 이제 밤이다. 코 자고 내일 봐야지.
<laughs> 다 먹었어 이 새끼야.
많이 먹었어. 우리 블루는 눈이 네모냈다. 세모냈다.
오구 그랬어. 똑같이 부어.
어, 맞아. 어.
오구랑 똑같이 부어.
눈동자 커질라고.
오구야.
오구야. 어, 오구 나온다. 오구 왔다. 풀떼기 많이 먹었지? 다 먹었어. 키다리나물 죽었어 이제. 다 먹었어. 오구 코에 저 상처가 소형견한테 물린 거지?
잘 안 보이지 이제.
응.
어이구 이뻐. 어이구 이뻐. 어이구 이뻐. 어이구 이뻐. <laughs> 네가 소냐 이씨. 그만 먹어.
다 뜯어 먹었어. 없어 없어 없어. 다 뜯어 먹었어 여기. 없어. 어?
야, 이것도 먹냐?
아빠가 아빠가 좋은 거 준다. 뭐야?
당귀, 당귀.
당귀 당귀 좋지.
향 센데?
당귀 좋지.
당귀도 먹어? 향이 좀 세지?
이제 시똥 싸고 와. 시똥 싸고 와서 코 자자.